어, 원딜은 숟가락.
top이 지면 정글 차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건 근데 정글 차이가 아니죠. X예요.
정글은 황족.
여기인가 내가 장화를 팔 곳이. 다 팔아주고 현실로 돌아가겠어? 거기 너 마나가 필요한가? 오이 체력이 모자란가? 캬캬캬 여기로 오게나. 이게 사장이야.
Top, 정글, mid, 원딜, 서포 중에 가장 어려운 라인은 그래도 정글이 제일 전문직이지 않을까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다른 라인이 정글 가면은 아예 안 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뭐 백 점.
프로게이머가 된다면 쓰고 싶은 이름이 있는지, 있다면 어떤 의미인지. 저 루트라는 닉네임을 쓰고 싶어요. 수학에서도 루트 배우고 있었어. 그래서 막 사인, 코사인, 탄젠트, 루트 이런 거 배울 수 있어서 그래서 그 이름을 쓰고 싶어요.
혹시 주체의 마오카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 마오카이 시킬 거예요.
아.
트라이아웃에 참가하게 된 계기는? 계기는 이번 기회에 프로팀 들어가면 나쁘지 않고 못 들어가더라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 최, 최연소 참가자분데 형들이랑 게임하는데 괜찮아요?
네, 뭐 괜찮아요.
막내라서 편한 거.
좀 못해도 봐준다?
아.
엘씨케이 에이스는 무엇인가요? 저는 사업 담당자로서 엘씨케이 에이스는 어, 텃밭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네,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선수들이 아니면 유망주들이 이제 아무래도 온라인으로 많이 참여를 하는데 아무래도 이런 오프라인 현장에서 볼 수 있는 환경이다 보니까 잘하는 나중에 미래의 엘씨케이 선수들이 이렇게 오프라인 현장에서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환경이라서 텃밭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팀장님이 기르시는 건가요, 텃밭을?
아, 그러니까 텃, 텃밭 가면 이제 싹.
내가 이렇게 인기가 없다고? 이럴 순 없어. 오이, 나 대신 출장 좀 다녀오라고.
자신의 주 포지션을 한마디로 설명하면 top은 광기다? 이상한 사람들만 하는 그런 느낌? top을 아, 그렇죠.
이상한 사람이에요?
top 하는 사람이면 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정글은 황족? 사실 정글이 모든 라인 커버해줘야 되고 제일 잘해야 돼가지고 정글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미드는 버스 라인.
왜요?
왜냐면 이번 스크림 때 버스를 너무 많이 타가지고.
평소에는?
평소에는 캐리 라인.
어, 원딜은 숟가락. 팀원이 양념한 거 그냥 받아먹을 것 뿐인 그런 포지션이어서.
서폿은 게임의 주인공, 진짜 한 방 한 방으로 게임 상황을 바꿀 수 있는 플레이라서 저는 항상 제가 게임의 주인공인 것 같아요.
어, top이 지면 정글 차이다라는 질문인데 저는 top이 지면 정글 차이 맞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top이 솔직히 지는 건 솔직히 정글 개입이 조금 크다고 생각해서 top에서 솔직히 실력 차이 많이 나는 거 아니면 다 정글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top이 지는 거, 라인전 지는 것 때문에 정글이랑 상관없다고 생각해서.
이건 근데 정글 차이가 아니죠. X예요, X. 이제 정글이 다른 데 반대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있으면 이제 게임 플레이적으로 이제 궁극적인 목표가 승리니까.
맞는 것 같아요. top이 지면 이제 정글이 못해서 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니에요?
어, 어 이제 이거 top이 지면 top 차이죠. 네, top이 지면 top 차이예요.
저는 무조건 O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부계로 할 때 맨날 top 가는데 맨날 이기는데 정글 오면 지더라고.
칸님이 하신 말로 유명한데 칸님이 하신 거니까 맞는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top이 정글 개입 한 번으로도 솔직히 쉬운 만큼 이제 역으로 우리 팀이 도와주면 되는 거니까.
옆에는 의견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 말해볼래?
일단 top이 지면은 top 차이고요. 아, 정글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캬캬캬 다 팔았군. 이제 칼바람 나락으로 돌아가 볼까?